동안 가봐... 혹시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 게 게임인가요? <laughs> 우리 지금 게임 중인가요? 우리 게임 중이야 오오 어, 어. 인형이 커졌어 일어나서 사람이 됐어 차르이야어아 얘는 차르기고이는 나무기 놓나. 어어디부 w 짜장의 캐릭터가 있어. 응. 어. Can't understand it. 방향이 화면 나눠져 있다. 음. 자기가 이쪽인가 봐. 움직여봐. 미음이 네모, 네모가 대시. 어허어허 어허, 어허, 어, 글로 가면서 여기 떨어져. 어허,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따라. 딸 따라와. 그렇지 그렇지. 어, 잠깐 우리 어떻게 가야지? 되그 여자한테 가야지. 되 음. 어, 이건 뭐 세모는 뭐야? 세모로 눌로래 오. 오. 방금 도망가게 퓨즈야. 찾아야 된다, 저기. 음. 어, 저기 있네, 바로. 가보자. 또 세모. 세모. 그리고 일로 와서 끼는 것 같아. 여기서 세모를 눌러서 끼는, 끼는 거래. 세모눌러 그렇지. 하나 더. 자약 음. 이걸 하면은 카메라, 아 어, 시점을 바꿀 수 있어. 세모 찾으러 가자 세모? 응아 어. 세모라네? 퓨즈 하나 더껴야될것 같죠? 그렇죠 근데 움직이야돼저 위에는 돼. 뭐야? 어? 저 위에 움직이는 지금 저 위에 움직이는 어? 저건 뭐지아제가 퓨즈인가보다 음 저길 가야겠다 뭐, 뛰는 게 뭐였지? 세모였나? 세모.. 세모였나? 어 뭘로 뛰었어? X X? X 잘하고 있어 어 잘하고있어 퓨즈를 찾아 맞아 도망가네 어? 꺼내주래 어떻게 꺼내준거야 어떻게 할수 있죠? 음 자기야 X 딱딱 두번 누르면 두번째는 딱 나는 어떻게 두개 뜯지? 어? 아 어디었어? 어디었어? 어 올라 올라 그 위에? 응 올라와봐 어 내려치기 X랑 또 동그라미를 응 음, 시작 아저 어디가? 저기 시작 양쪽으로 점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너무 되게 헷갈리다. <laughs> 자 입고 오느라. 퓨즈, 데려, 가, 데려가자. 이리 와! 그렇지. 야! 잠깐만, 내가 먼저 올게. 응. 저거, 아, 저거. 더블 점프. x 를한번 하고, 한번더 점프. 로 하면 떨어져, 죽어. <웃음> <웃음> 잠깐만, 먼저 가시게. <laughs> x. 애가 한번 더. 이렇게? 그러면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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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 올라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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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야 이 어디로 가야 돼? 여기가 아니네퓨즈가 저기 있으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와봐 나는 떡을 좀 파는 몸을 보고 있을게 네. <laughs> 으아 어, 나 어디 갔어? 아 뭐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오면 되지 어 화면 너무 화면이 너무 보기게 어려운데 어 이렇게 자 어, 오고 있어봐 대신 잡아와봐 응 맞았어 민담이 자기가 자기 오고 있어 아 너무 어려운데 디슨 일로 그렇지 왔어 왔어 오.. 어. 자기 맞았어. 와 어차피 내가 혼자 가더라도 안될것 같아 자기가 와야 쟤를못 뭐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언제 반대쪽으로 왔는데? 누가 한명 들어왔어. 누가 어? 한명 들어왔어? 응. 나 언제 반대쪽으로 왔어, 자기야? 아니? 자기 저쪽에 있는데. 나 반대쪽으로 왔어. 막혔어. 다시 빠져나와봐, 이쪽으로. 이렇게? 응. 오케나 앞으로 안 가도. 어, 나 어디 갔어요? 그렇지 일로 와야겠다. 어, 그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서? 어, 뭐 어디로 갔어? 응. 일로 갔어? 근데 어디 갔는지 르겠어 응. 아까 처음 있던데 처음 있던데? 어. 우리 여기서 어디 어디서 어디로 갔지? 퓨즈 찾아서 원래 이렇게 올라가지 않 응. 않나요? 그렇게 올라왔는데 그렇게 갔는데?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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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쪽으로 가야되니아 그래서 이쪽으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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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해서 응 이거 이거 그렇지, 여기까지 왔어. 난 기다리고 있어. 좋아, 저 톱에서, 톱에서, 최대한 끝에서 뛰어야 여길 들어올 수가 있는가 봐. 아, 그래? 톱에서, 어. 근데, 점프를 누르고 한번 더, 그렇지, 누르면 돼. 여기, 여기, 어허... 오, 괜찮아, 괜 바로 여기 시작하니까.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차라리 이기다. <laughs> 어, 차라리 이기다. 난 자기를 보고 있어, 이렇게. 왜두 번이 도안 되죠? 끝까지 뛰고 한번더 약간 뛴 다음에 한번더 이렇게 가다가 음, 가다가 그래 길게 뛰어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그렇지 아! 좀 좋았어 좋았어 앞으로 가면서야 해돼 앞으로 가면서 돼, 앞으로 가면서. 그치? 가면서 앞으로 위로하면서 아! 아 아니야 좋았어 너 좋아 좋아 잘 잘하고 있어 내가 기다릴 수 있어. 자응 나도 연습하고 간 거야 그. 요 끝에서 응 어. 길게 뛰고 한번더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알겠죠? <laughs> 네. 여기서는 갈수 있죠? 쉽죠? 한번더 이렇게 그렇지 이게 점프 점프야 오얘 어디 갔어요? 얘가 어디 갔어요? 요 위에서 올라가야 돼? 어 자기, 자기도 저기 위에 음. 표시 뜨네 세모. 세모 X 어 갑시다. 야 들어갔어. 숙이기. 숙이기. 어 누르고 있어래. 질주하게 이 L3가 이걸 꾹 누르고 있는 게 l 3거든 누르고, 어, 누르고 누르고 하면 뛰는 거야. 누르고 하면. 누 누르, 이걸 그래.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 뛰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게. 음. 누른 상태에서 하면 은 뛰는 거야. 근데 우리 어디 가야 되냐? 아, 여기 세모. 탐전됐어. <laughs> 잠깐만. 이걸 꼽으면 안 되는 건가 봐. L3를 하면서. 아니, 안 돼, 안 돼. 지 마. 꼽을 거야? <웃음> <웃음> 꼽을 거야? 이거는 꼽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일단 무시하고 여기로 가보자 일로 와봐 요 그렇지, 여기로 가보자 여기 한 명씩 올라가야겠죠? 딱 봐도 자기 거기서 모르겠네 어 그렇지 내리찍기 어, 내리, 내리찍기 시작 점프해서 쇠미의 슬라이드. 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어디갔어? 몰라. 아 몰라. 어디 갔어? 아 몰라. 아 몰라. 오, 이거 어떻게 가? 아, 이렇게. 점프를 막뛸 필요 가 없구나. 오케이. 저 옆에 그냥 매달려서 오는 것 같아. 아, 그냥 매달리는 거구나. 그리고 일로 온 거지, 지금. 저 뒤로, 난 뒤로 어, 왔어. 이렇게 왔고. 저 어떻게 해? 점프에서저 어디로 왔어, 저기? 점프 뒤로 왔는데? 여기 뒤? 이렇게? 아닌데? 어디가? 아, 저쪽으로 안쪽으로. 아, 저기 있다. 어. 음, 이렇게 왔구만. 여기는. 점프에서 슬라이딩 아래. 슬라이딩이 아. 뭐였지? 아니야, 점프 슬레이딩이 그냥 저기에 매달리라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여기에 매달리면 되는거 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죽어. 매달려서, 아? 그럼 죽어. <laughs> 이게 매달려서. 허음에는안 매달려지는 거 아니야? 아, 아 이렇게 가는 거야. 그, 납작한, 납작한, 납작한 표면에. 데다가... 어. 매달려. 기다려? 아, 아니야, 그냥 누르고, X를 누르고 있으면 돼. X를 계속? 응. 앞으로 하고, 아니야, 자기야. 이렇게 하고 x를 눌러야지, x를 누르고 앞으로 가면 안 되고, 아... 앞으로 감서 x를 눌러야 돼. 그렇지, 기다리고 돌아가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져, 이쪽, 이쪽으로 빠져, 이쪽으로. 어, 다시 잘 하고 있어. 그렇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면서 x를, 그러니까 왼쪽으로 하면서, 왜냐면 이쪽으로 빠져야 매달린 되는 거니까, 어, 매달린다면 그냥 있고. 어, 매달린 어... 한번더 해. 음, 앞으로 가면서 그다음에 메들. 여기 어 여기로 오면은 일로 가야지, 로. 어. 어. <laughs> 아 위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우리가 쪽으로. 지금 왼쪽으로 빠져야 되니까 그렇지. 다시. 괜찮아 참모을 <laughs> 죽는 거야? 그렇지 아하. 좋아 그런 느낌이야. 그냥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가면 된다는 거고. 음. 이건 잘리기 딱 좋은데? 응. 음. 딱 봐도 잘릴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어렵다. xx 대시 어디에? 오, 뭐야, 뭐야. 이건. 갈렸어. 이걸로 넘어가는 건가? 그걸 못 가는 것 같은데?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하지? 아. 그냥 넘어오면 돼? X 더블 점프하고 네모로 가면 돼. 여기를? 어, 더블 점프를 한 다음에. XX X, 네모? 어. 앞으로 네모? 가면서 가야지 아까처럼. 앞으로 가면서. 네모! 그렇지! 아, 아까워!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XX 네모. 앞으로 가면서. XX X, 네모! 어? 좀 끝에 써야겠다. 음. 여기서? 어 가면서 네모 아까 왔고 <laughs> 멈춰 갖고 가면 안 되고 오는 길에 그치 xx 네모 바로 라올 수가 있지. 오케이 그다음 그 다음에 또 저길 가는 것 같아요. 똑같이? 어 내가 먼저 가볼게. 이렇게. 오 똑같이 xx 와어 어, xx 네모 x x 네모 어 올라 오 좋아 한번 왔어 <laughs> 저기 있다, 퓨즈. 근데 못 가잖아. 어, 아 생각하는데? 이거를 이거를 굴려서 이거를 굴려서 이거를 타는 거야? 응. 내가 굴리고 있어. 그렇지. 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를 밟고 올라가나. 아 그런가봐. 어 올라오세요. 이고 어디 어 익숙해지면 금방이야. 그치. 그치, 그치지. 어, 그 다음에 여기로. 어디 갔니 어, 나왜 떨어졌어? 세기가좀 가, 져와봐 <laughs> 뭘? 쟤를. 아니야, 어차피 가서 또 둘이 해야 되기 때문에. 돼? 어, 협동해야 되기 때문에. 어, 오케이. 어. 내려가자. 그 내려가면 돼? 어내려 어디 갔어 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어? 시뭐보응 전기가 막 이건 뭐야 제일 뽑아야 되는 거야? <laughs> 뭐 어딨어? 음... 음... 이건 모르겠는데? 퓨즈 어, 이제 감전된다. 감전된다. 찌릿찌릿한 배터리. 어 모르겠는데 이거는? 나도 모르겠어. 근데 왠지 저 위로 올라가야 될것 같지 않아? 어 올라가 야 되는데 올라가는 방법을. 어? 어? 아 그냥 그렇게 가면 돼? 어? <laughs> 가 자기 쭉 가. 어? 아 떨어졌어. 아... 아 그냥 가면 되는구나. 어? 아. 못 가? 못 올라가? 아 이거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 저기 아니야? 방향을 바꾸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밟아야 될것 같아. 그렇지. 얘를 밟아요? 그렇지. 전기가 안 들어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 갈리면서 자기 뭐 저기 차? 떴네. 세모는 뭐라고? 세모? 응. 어. 세모. 불을 아. 날려주는 거고요 그렇지 여기서 점프. X 점프 오 점프 점프 우와. 그렇지 자. 잘했어 hey, 내려놓을게 가자 어디로 가? 이러 가면 될것 같아. 어? 나 어디로 갔어지금여기난 어디야? 자기 아까 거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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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먹지 <보지? 웃음> <근데 어때? 웃음> 숨어 지나자기화 아, 하면 보면서 막 가다 보니까 나 이상한 일하는데 어, 나도 자기 어? 어, 거기 어딘데? 어, 나 여기, 여기 있다. 있다. 나 보이지? 으일로르르르르일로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어. <laughs> 어 됐어. 오. 음. 아 이제 더블이 왔어. 뭐야? 그러니까 둘이 응. 에이, 협동하는 퍼즐 게임이네. 응. 막 때려 부시고 이런 게임 아닌가봐. 왔어 로즈한테 왔어. 오늘 이제 이 저장이라고 해갖고 다음에 우리가 불러오게 할수 있는 거기 포인트까지만 딱 하고 끄는 거야. 하루에 딱 그만큼만 하는 거야. 오케이. 돈 주고 산건인가 진짜? 갚잖아돈 주고 샀다고? 어, 왜? 자기랑 하려고. 진짜? 어. 뭐야, 이거? 이거 방송을 하는 거야? 어, 나오고 있어. 목소리가. 주전자, 청소기, 청소기야. 멀진했어 혼자 로즈가 딸이요? 응. 기 저기까지 가는 게또 목적인가 봐, 이제. 이 협동이 이 게임의 아이덴티티 같은 거 같아. 요 음. 응, 협동. 졸라 교훈적이구만. 아, 진짜, 아빠 엄마야? 아, 그 아빠 엄마네? <laughs> 알았어? 어, 그 아빠 엄마네? 아, 난 그냥 얘네가 독자적인 갑자기 성격이 부여가 된줄 알았지. 오케이, 다음에 이어서 합시다. 30분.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네. 안녕!